이것들을 생각하라. 빌립보서 4장 8절 말씀. 살아있는 경영의 신 이나모리 가즈오는 그의 책 생각의 힘에서 생각의 중요성을 말한다. 인생은 생각하기 나름이다. 사고방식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 능력과 열애보다 사고방식이 더 중요하다. 인생의 성공과 실패, 행복과 불행은 생각의 결과라는 것이다. 생각은 내 안의 잠재력을 깨우고 창조적인 힘을 발휘한다. 생각은 불치의 병도 치료하고 기적도 일으킨다. 생각의 힘은 생각보다 크다. 보이는 행동은 보이지 않는 생각에서 출발한다. 생각은 모든 행동의 시작이다. 생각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특권이다. 그러므로 무엇을 생각하는지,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중요하다. 떠오르는 대로 생각하지 말고 의도한 대로 생각하라. 생각을 관리하라. 생각이 순수하면 인생이 순수하고 생각이 불순하면 삶도 불순하다. 생각이 위대하면 삶이 위대해지고 생각이 초라하면 삶도 초라해진다. 생각을 긍정적으로 하라. 좋은 쪽으로 하라. 크게 하라. 그러면 그런 인생이 된다. 생각을 부정적으로 하거나 나쁜 쪽으로 하면 인생도 그렇게 된다. 성경은 말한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하다. 오늘 성경도 생각하라라고 한다. 내 인생에 무엇이 최선인지, 무엇이 복인지, 무엇이 가치 있는지, 무엇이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하는지 생각하라. 세상에는 생각할 것도 많지만 오늘 말씀은 8가지 덕목을 생각하라고 한다. 이 덕목들은 복음을 가진 자들의 탁월한 선택이다. 첫째, 무엇에든지 진실하라. 살면서 매사에 진실하기 쉽지 않다. 많이 노력하고 훈련해야 한다. 진실도 실력이다. 남이 보지 않는 곳과 미세한 부분까지 진실하라. 진실의 차이가 전문가와 비전문가의 차이이기도 하다. 장인은 작은 부분까지 심혈을 기울인다. 마지막 순간까지 진실하다. 무엇을 하든지 얼마나 그것이 진실한지 생각하라. 둘째, 무엇에든지 품위 있게 하라. 단아하고 단정한 모습이다. 사람은 외모뿐만 아니라 살아가는 삶도 단정하고 품위 있는 것이 좋다. 하나님은 그런 삶을 원하신다. 아무렇게나 막 사는 인생이 아니라 질서정연한 인생이다. 인생을 비싸게 살아라. 싸구려 인생을 살지 말라. 교만하지 않은 도도함으로 어깨를 펴고 눈을 크게 뜨라. 품위를 잃지 마라. 이것을 생각하라. 셋째, 무엇에든지 옳음을 선택하라. 옳음은 바름이다. 바른 생활, 바른 사고, 바른 시선, 바른 태도, 바른 행동이다. 바름이 최선이다. 길이 아니면 가지를 말라. 옳지 않으면 하지를 말라.
정도가 가장 안전하고 빠르다. 편법은 쉬워 보이나 언젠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게 된다. 시간이 걸리고 힘들어도 정도를 선택하라. 그런 사람이 결국 제일 앞서게 된다. 공부나 운동도 요령을 피우면 실력이 늘지 않는다. 정석대로 해라. 그래야 나의 진보를 이룬다. 오늘도 무엇이 옳은지 생각하라. 넷째, 무엇에든지 정결하라. 순결하고 순수하며 깨끗이 해라. 외모도 깨끗하고 생각도 이성교제도 결혼도 깨끗이 해라. 돈이나 명예도 깨끗이 해라. 깨끗한 인생이 신선하고 건강하다. 주를 향하여 소망을 가진 자는 그리스도처럼 자기를 깨끗이 한다. 이것을 생각하라. 다섯째, 무엇에든지 사랑스럽게 하라. 아름답고 매력적으로 하라. 무엇이 매력인지 생각하라. 여섯째, 무엇에든지 좋은 평판을 받아라. 좋은 평판은 한두 번 잘해서 받지 않는다. 평상시에 좋은 신뢰와 인품과 실력을 인정받을 때 주어진다. 좋은 평판을 받도록 생각하라. 결론이다. 탁월한 사람은 탁월한 생각을 한다. 그것은 진실한가? 그것은 품위가 있나? 그것은 옳은가? 그것은 정결한가? 그것은 매력적인가? 그것은 좋은 평판을 받게 하나? 성도는 탁월한 생각으로 탁월한 삶을 선택한다. 이것을 생각하라. 아멘.